같이 잔다. 같이 잔다.
낮잠 자는 게 최고예요. 같이 놀고 아침에.
형, 응, 나, 응, 나 이제 출근 준비하려고 형. 좀 이따 내가 어차피 일어나야 돼요.
오, 뭐야? 둘이 뭐야? 뭐 완전히 뭐 금세 뭐.
뭐야? 날 떠나지 마?
야간 근무야. 아. 어, 뭐야?
자기 가는 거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
진짜 애교가.
넘어지면서 기억이 상실된 걸까요? 기억이 상실된 걸까요?
갑자기 야, 온도차가 너무 심하게 달라서.
그러니까.
오빠랑 계속 같이 있다가 오빠가 없는 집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잠깐이지만 너무 슬픈 거예요, 진짜. 그래서 진짜 맘 같아서는 오빠를 보내기 싫었죠. 계속 같이 붙어있고 싶고.
완전 한 번에 풀렸는 것 같은데?
자기야, 가지마.
어, 그래. 가지 말까?
보기 좋네.
자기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응? 아무것도 하지 마? 그럼 그냥 출근해?
대머리로 출근.
그럴까?
귀엽네.
<laughs> 전화할까? 아, 선생님, 배가 너무 아파. 급성, 장염, 맹장 걸렸네. 그냥 오늘 하루 쉬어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둘이 잘 맞아.
보내줄게, 불안해.
못 보여줘?
이게 원래 이창수 씨, 김은영 씨 모습이죠.
그렇죠.
맞아요.
네네.
원래 모습.
쉬고 있어? 전화할게.
엄마.
응. 왜?
그냥 뭐 하나 해서 전화했지.
걔는?
계란이.
좋아하셔, 좋아하셔.
옆에 있어?
아니, 갔어.
근무하러 갔어?
속마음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이틀인가 3일인가 지금 있었는데 어때?
그냥 좋아, 잘해줘.
오.
세심하고 남자답고 자상하고.
아빠네?
그치. 아빠 같아.
안 싸웠어?
싸웠죠. 첫날부터.
뭐 왜 싸우긴 왜 싸워.
와.
근데 뭐 취조하고 너한테 그랬다며.
오, 얘기했네.
얘기했네.
아, 풀었어.
얘기했네.
뭐라고 하면서 풀었어?
그냥 단둘이 만나는 게 싫다 그래서 안 만난다 했지.
사실 안 만나면 해결되는 거긴 해요.
그치.
네.
그러니까는 걔랑 좋아서 살려면은 어쨌든 그런 행동 자체를 끊어야 돼.
아니, 뭐 오빠랑은 그러니까 그런 걸로 전혀 뭐 의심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었잖아, 오빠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프리한 거? 근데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으니까 훨씬 더 좋은 게 많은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얘가 더 완벽한 애는 맞지.
그치.
그래서 그걸 누르려면은 네가 더 결백하게 살아야 돼. 그 이상으로 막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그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알았어.
야.
엄마가 또 좋은 말씀 해주시네요.
아, 근데 너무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그러니까.
아, 이제 뭔가 좀 풀리는 기분이야.
또
네.
은영 씨한테 되게 고맙네요.
그러니까.
맞아.
은영 씨가 또 맞춰준 거잖아요.
자기가 양보를 한 거예요.
네네네.
안 하겠다. 화끈해요. 싸울 때도 화끈하고 풀 때도 화끈하고.
그러네.
네.
돌싱글즈 시즌2 공식 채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조떼꾸알. 조떼꾸알. 뭘 조떼꾸알.
아니, 거의 말이 좀 심하지 않소? 말이 좀 심하지 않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구독,
조떼꾸알.